여러분, 요즘 과학기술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참 놀랍지 않으세요? 오늘은 중국의 굉장한 우주 계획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사실 우리가 미래에는 상상도 못한 기술을 곧 직접 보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네요. 중국이요, 우주의 엑사급 슈퍼컴퓨터를 만든다고 합니다. 게다가 세계 최초로 지구 준위성 표본 수집 탐사선을 발사할 계획이라니, 이건 정말 과학계의 큰 뉴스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부터 잠깐 얘기해 볼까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선 엑사급 슈퍼컴퓨터라는 건 엄청난 연산 능력을 가진 컴퓨터예요. 그걸 우주에 구축한다면 어떨까요? 우주에서 고속으로 데이터를 처리하고 지구와 협업해 더 효율적인 탐사와 분석을 가능하게 할 수 있죠. 특히 이런 기술은 앞으로 우리가 우주를 이해하는 데 훨씬 더 유리하게 작용할 겁니다. 그리고 지구 준위성이라는 것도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나요? 준위성은 지구와 비슷한 궤도를 돌면서 따라다니는 작은 천체인데요. 중국이 이곳에서 표본을 수집하려고 한다니 흥미진진하지 않나요? 그렇다면 중국은 과연 이런 일을 어떻게 실현하려고 할까요? 5가지 포인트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초고속 데이터 처리 기술을 개발해 우주에서도 지연 없이 데이터를 다룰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슈퍼컴퓨터를 우주에 보내면 데이터 전송 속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해요. 두 번째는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을 위한 독자적인 태양광 기술입니다. 우주의 환경상 전력 생산이 어려운 만큼 효율적인 태양광 발전 설계를 연구 중이죠. 세 번째, 우주 환경에 강한 장비 개발입니다. 방사선이나 초저온 상황에서도 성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다고 하네요. 네 번째는 지구 준위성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효율적인 표본 채취 로봇 기술입니다. 채취하고 바로 분석 가능한 반자동 로봇을 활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국제협력을 통한 데이터 공유 플랫폼 구축이에요. 단순히 중국만의 일이 아니라 전 지구적인 협력을 통해 얻은 데이터로 인류 전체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하고 있다고 하네요. 요약하자면 엑사급 슈퍼컴퓨터와 데이터 처리, 우주 에너지 기술, 강한 장비 설계, 채취 로봇, 그리고 국제협력이 이 계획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꼼꼼하게 준비한다고 하니 진짜로 미래에는 우주가 우리의 새로운 연구소가 될 것 같지 않나요? 앞으로의 우주 이야기가 점점 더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 과정에서 새로운 발견들이 나올 때마다 함께 설레고 놀랄 준비 되셨죠? 우주 속 작은 돌 하나에도 무한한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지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